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1984년 광주일보 월간 예향의 창간은 이 지역사회에서 이 지역을 예의 상징, 예의 정체성으로 만드는 데 중요한 전환적 계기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예향이라고 하는 이 잡지를 만들게 된 배경을 좀 먼저 살펴봐야 돼요. 이거는 어떤 내부에서의 어떤 동력과 계기 속에서뿐만 아니라 그 당시의 시대적 국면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광주가 예향의 도시로 불리게 된 건 첫 번째, 광주의 역사와 경험과 아픔 속에서 잊을 수 없는 사건, 5.18 민중항쟁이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또 더 멀게는 1961년 5.16 군사쿠데타 이후에 18년여 동안 권력을 잡고 있었던 박정희 군사독재 체제에서의 호남 차별과 호남 푸대접의 서러움과 어떤 사회적 낙인, 스티그마가 작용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광주학살을 통해서 권력을 쟁취했었던 정치적 정당성이 결여됐었던 전두환 정권이 그 정치적 정당성의 결여를 일종의 문화민주주의라는 기치를 통해서 지방문화 육성 정책을 펼치게 되는 맥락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1981년도에 결정됐었던 1988년 서울올림픽을 위한 문화자본의 토대 구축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광주에서 불현듯 등장하게 되는 예향 담론의 폭발은 당시 5.18 민중항쟁과 전두환 정권의 새문화 정책이라고 하는 일종의 정책 기조와 맞물려서 등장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전두환 정권의 지방문화 육성 정책에 일정하게 호응하고 일정하게 응답했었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전남지역개발협의회라고 하는, 줄여서 흔히 지개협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지역의 지방정부, 지역의 언론, 지역의 자본가, 소위 말해서 지역의 유지집단이라고 하는 사람들로 구성되었던 하나의 협의체입니다. 이 지개협은 사실상 이 지역사회에서 5.18의 흔적을 지우고자 했었던 데 앞장섰던 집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저항과 민주의 도시, 급격과 이런 이미지로 비춰졌었던 도시의 정체성과 상징들이 자신들의 이윤 추구와 자신들의 어떤 자본의 증식을 위해서 결코 좋은 이미지가 아니었던 것이죠.
이런 5.18 민중항쟁으로 대표되는 지역의 상징과 지역의 정체성을 좀 더 유하고 다른 개발과 또는 다른 해외 자본이나 지역의 외부의 자본들을 끌어올 수 있는, 그래서 도시의 정체성을 다른 방식으로 변화하고자 했었던 욕망들이 거기에 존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정부가 앞장서고 아니면 지역의 유지 집단이나 지역에서 앞장서고 정부가 후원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정부가 정책을 발표하고 그 정부의 정책에 일정하게 응답하면서 지역의 기업과 언론과 지식인 집단들이 지역의 정체성을 다른 방향으로 돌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1980년대에 광주일보의 잡지 예향이 출간되게 됐던 것도 이 지역사회에서 스스로의 정체성과 도시상징을 예향이라는 것으로 재편하려고 했던 맥락에도 실제로 전두환 정부의 문화정책과 그것에 응답했었던 지역의 유지 집단들의 이해관계가 맞물려 있었던 것입니다. 예향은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순수한 의도에서 예의 고치와 지역의 예술문화의 발전을 위해서 그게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이런 맥락 속에서 실제로 1980년대 중반 이후에 예향 광주라는 도시 상징과 정체성이 급부상하게 됐던 것입니다.